반갑습니다, 여러분. 쓰줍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은 곳은요, 꼭 가봐야 할 곳 8위에 등재가 되어 있는 추암 촛대바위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암 촛대바위는 추암 해수욕장 인근에 있고요. 동해에서는 꼭 가봐야 하는 곳으로 명소로 유명해져 있고, 행복 우체통도 있고요. 관광 안내소가 있습니다. 예, 과연 이 벌써부터 인파들이 많은 거 보니까 쓰레기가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가서 쓰레기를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해 여행 뭐 이런 것도 그렇죠. 관광지에 필수템 아닙니까? 아, 여기 있네. 애국가 첫 소절 배경화면. 아, 동해물과 백두산이 할 때 처음으로 나오는 배경이 이 바로 촛대바위랍니다. 와, 몰랐던 사실이네. 여러분, 여기가 바로 추암해수욕장. 추암해수욕장 바로 옆에 여기에 이제 촛대바위 보이시죠? 출렁다리와 촛대바위가 여기로 가면 있습니다. 아, 해파랑길이네. 33 코스. 갈매길도 있고요. 해파랑길, 그리고 저기 제주도 가면 올레길 있고, 길들이 참 많죠. 해파랑길은 아마 저기 동해에서부터 해가지고 부산까지 이어지는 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가 뭐 거의 산인데 근처에 쓰레기가 보이지 않네요. 예. 이 보십시오. 여기가 쓰레기통이잖아요. 누가 봐도. 예? 근데 쓰레기가 없어. 아, 깨끗하다, 깨끗해. 오, 저거네. 아, 여러분, 촛대바위입니다. 예. 촛대바위 저겁니다. 순간 엄청 많이 걸어야 될지 생각했는데 한 5분 정도 걸으니까 바로 나오네요. 예. 저 촛대바위도 전설이 있더라고요. 옛날에 이곳 추암의 한 해변에 한 남자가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실을 얻게 되었다. 그날 이후로 본처와 소실 간의 투기가 빚어지기 시작했으며, 이거 부부의 세계인데, 중요한 것은 쓰레기 주러 왔잖아요. 쓰레기가 없어요, 관광지에. 이 정도면 강원도 관광지 아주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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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wberry, 예, 딸기berry, 블루베리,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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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칭찬합니다. 깨끗합니다. 그렇죠. 관광지이기 때문에 이게 강원도의 이미지란 말이에요. 예. 쓰레기가 있으면 이미지 안 좋아지겠죠. 근데 쓰레기가 없으니까 오는 사람마다 상쾌하게 추암 촛대바위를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 저게 출렁다리인가 봐요. 야, 이제 그렇게 관광 오신 분들 많으셔. 맞죠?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뭐 가방에 쓰레기 같은 거 있으신가요? 아, 큰일 났네 이거.
좋은 일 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아, 휴지 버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 유튜브
예, 쓰레기 있으면 좀 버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쓰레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또 있네.
이거라도 버릴까?
쓰레기 이렇게 버리는 거 찾아다니세요?
예. 돌아다니면서 찾고 있는데 없네요. 예.
요새 사람들이 잘하죠.
그러니까요. 예, 제가 오는 거 알고 이 사람들이 미리 와서, 예? 쓰레기 주운 거지.
출렁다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음이 출렁출렁 거리는 출렁다리. 오! 발견! 야, 여러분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예. 야, 오, 커피. 자, 그다음 플라스틱 나무젓가락을 발견했습니다. 예, 아, 제가 생각해도 눈이 참 좋죠. 일회용 나무젓가락. 예, 요즘에 나무젓가락도 최대한 많이 줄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 쓰레기입니다. 예, 관광지에는 빠질 수 없는 게 이런 나무젓가락이죠. 뭐 이거? 거위 아이가 그죠? 오, 뛴다, 온다, 온다, 온다. 왜 거위 옆에 저기 쓰레기가 있는데 저거 주울 수가 없네. 야, 물 되겠는데? 용맹한 거 보세요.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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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laughs> 자, 여러분 여기 쓰레기 있습니다. 예, 찾았습니다. 마스크. 정말 힘들게 구했다, 마스크. 아, 이것도 또 쓰레기 있습니다. 뭐야 이거? 장갑 아니야? 맞죠? 일회용 장갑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무래도 산이니까 벌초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고 버리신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야, 일단 지금 여기 추암 촛대바위도 둘러보고 한 바퀴 여기 공원을 딱 둘러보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예. 자, 여러분 쓰레기 버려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추암 재활용 동네 마당. 여기다가 저도 일조를. 예. 안녕. 자, 일단 제가 추암 촛대바위 쓰레기를 한번 주워봤는데 여기 추암 해수욕장에 비롯해가지고 여기 추암 조각공원까지 쫙 한 바퀴 둘러봤거든요. 근데 쓰레기가 없어. 자, 아무튼 추암 촛대바위 한 번쯤 오셔가지고 애국가에 나오는 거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쯤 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약속!